예, 지금 소개받은 이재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정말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원래는 어저께 오려고 했습니다만은 갑자기 취소가 돼서 못 왔습니다. 예, 이렇게 보니까 정말 여러분들 숫자는 많지 않지만 이곳에 이렇게 이 땡빛 맞으면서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들을 정말 존경합니다. 우리는 지금 전쟁 중에 있습니다. 전투 중에 있습니다. 전쟁은 병력이 많으냐 적으냐에 딸려있지 않습니다. 정말 싸우고자 하는 용사들이 100명이고 1000명이고 단결하면 전쟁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곳에 모이신 여러분들이 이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는 핵심 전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그렇게 확신합니다. 저는 외교관 생활을 35년을 했습니다. 우리 김석우 차관하고도 같이 했는데요. 왜 외교관을 하던 사람이 이런 데 나와서 이런 활동을 하느냐, 여러분들 조금 궁금하시죠? 예, 뭐 많은 외교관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우리 몇 사람들이 이건 안 되겠다 생각해서 나왔는데요. 왜냐하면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지키는 것은 우리 사람들이 잘 살고 잘 먹는 것이 목표가 아니고 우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존재가 있어야, 나라가 있어야 백성이 있는 것이고 백성의 삶이 있는 것인데, 외교 안보가 무너지면은 나라가 없어집니다. 예, 그러면은 외교를 아무리 잘해도 이거 요새처럼 이 종북 주사파들이 정권을 잡고 자유민주주의가 완전히 없어지고 저 북한의 공산당과 저 시진핑, 저 중국 공산당, 그리고 소련의 푸틴 체제, 이런 체제가 되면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삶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과거 문재인 정권이 5년 동안 외교 안보라는 것을 완전히 말살시키기 위해서 별별 짓을 다 했죠. 우선 가장 핵심인 한미동맹을 완전히 해체 수준으로 가려고 그랬고, 일본하고의 협력관계를 또 완전히 반일 전선으로 만들어서 한미일 삼각 안보 협력이라는 것이 겨우 그저 뼈다구만 남을 수밖에 없게 됐어요. 그 5년 동안에 야, 이건 정말 대한민국이 이제 다 무너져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 김석우 동지하고도 여러 차례 우리 투쟁을 같이 하고 그랬습니다마는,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아주 단시일에 2년이 채 안 돼서 한미동맹을 완전히 복원했고 한일 관계를 완전히 수복을 했고, 또 여러분들이 지금도 기억하시는 재작년에 8.18 캠프 데이비드 한미일 3국 안보동맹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이 안보를 새로운 차원에서 확실한 기초를 놓게 됐어요. 우리는 우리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대단한 나라를 세우는 대단한 일을 하셨고, 박정희 대통령이 이어서 부국강병을 대단한 또 국민들로 만들었는데, 이 윤석열 대통령이 2년 동안에 일으킨 그 안보 외교의 그 초석이라는 것은 바로 이 두 대통령의 이은 업적으로서 기록될 만한 대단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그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멀쩡한 대통령 그거를 감옥에 보내고 탄핵하고, 지금 이 나라가 이게 정말 제대로 된 나라가 아니죠. 지금 우리가 여기 소수의 지금 불과해서 모였지만은 우리들이 와서 이렇게 하는데 아직까지는 경찰관이 와서 우리를 끌고 간다든지 그런 게 없지만은, 이제 6월 3일 날 이루어지는 대통령 선거에서 만에 하나라도 저 주사파, 저 종북 종중 저런 정권이 들어서면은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바뀌는 것은 뭐 시간 문제예요. 우리 이렇게 모일 수가 없어요. 예. 뭐 삶은, 우리 삶이 어떻게 됐냐, 그거는 나중 문제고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 그건 뭐냐면 지금 시진핑한테 가서 사는 거, 북한에 가서 김정은이 밑에 사는 거 똑같은 삶을 살게 됩니다. 그거 우리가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아까 우리 김상순 총장님이 오늘 모임의 그 주제를 네 가지로 요약해 주셨는데 바로 그것이 핵심이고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첫째는 사법. 이 지금 대한민국에 사법이 있습니까? 원래 자유민주주의 제도라는 것은 무슨 삼권 분립이 돼가지고, 예, 그 중에 하나가 사법권의 독립인데 이 체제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보루가 사법권의 독립입니다. 그것은 법관은 양심과, 예, 법리에 따라서 이걸 판단을 하고 재판을 해야 되는데, 지난번 헌법재판소 판결 여러분들 다 눈으로 보셨죠? 예. 대한민국 법적으로는 이미 빠이빠이 다른 나라가 돼버렸어요. 이제 남은 거 대법원에 지금 올라가 있는 거 있죠? 이재명이 이 선거법 위반 행위, 이거를 1심에서는 유죄 판결을 했는데 2심에서는 완전히 무죄 판결을 했어요. 그런데 이 법리를 보면은 저도 법과대학을 나오고 법을 조금 배웠습니다만은 사실은 이런 제2심의 판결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상식으로 납득할 수 없는 판단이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대법원에 이제 그것이 항고가 돼서 대법원으로 올라갔는데 3심으로 올라갔는데, 엊그제 조희대 대법원장이 다행하게 이 대법원의 심리 절차를 빨리 해서 기일을 잡고 해서 지금 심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5월 중에는 대법원의 판단이 나올 걸로 저는 믿고 있는데, 문제는 대법원의 판결이 1심 판결대로 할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2심 판결대로 무죄를 할 것이냐, 그건 지금 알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 상식으로 와서도 그렇고 대법원이 만일에 2심 판결대로 무죄를 선고한다면 그런 대법원이 대한민국에 필요합니까? 예, 그러면 대법원 대신 누가 재판을 하게 됩니까? <laughs> 바로 우리 소수지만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이 다 재판관이 되어야 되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나라가 돼버려요. 여러분들 그런 나라 원하십니까? 예, 그래서 이 우선 제1주제가 사법부를 성토하는 거, 규탄하는 거, 이게 그렇게 돼 있고, 두 번째는 지금 전 국민의 한 반수 정도는 지금 한 8년, 10년 동안에 부정선거가 횡행해서 대한민국이 지금 선거를 믿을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한 반수 정도 되는데 이거를 해결해야 되는데 참 혜성같이 우리 장재원 박사 같은 분이 나오셔가지고 이걸 명쾌한 논리를 가지고 명쾌한 그 자료들을 가지고 이것을 해명을 하고 그러시는데 저는 그분을 정말 존경하는데 근데 지금 이것을 바꿀 수 있는 체제가 안 돼 있어요. 법을 바꿔야 되는데 법을 안 바꾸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뭐 이런 지하에 말할 수 있는 것은 법을 바꾸지 않는 상태에서도 우리가 이 부정을 최소한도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여기 이제 집중을 해야 되는데, 우리 장전 박사가 동의하실지 모르지만은 최근에 그 전한길이라는 일타 강사가 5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뭐 여러분 제가 5가지를 다 하진 않겠습니다. 예컨대 사전선거는 가급적 안 하는 거고, 그리고 이 투표할 때에 투표관리관 도장을 반드시 찍혀야 할 것이고, 그리고 사전투표, 본투표를 불문하고 투표하는 사람 수를 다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어도 그런 번호표 같은 걸 발행해서 그것을 나중에 대조해서 틀림이 없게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특히 사전선거 투표하고 나서 3, 4일 동안 잠을 자잖아요. 그동안에 모든 걸 다 하고 바꿔치기 그랬으니까 사전투표 하면 그것을 그 장소에서 이 양당이 아니라 정당 대표들하고 참관인이 24시간 감시를 해서 그것을 거기서 부정이 없게 해야 된다. 이런 등등을 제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것이 옳다고 생각을 하고, 하여튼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아이고 뭐 부정선거 올 텐데 우리 뭐 투표하나 마나인데 이렇게 해서 투표장에 안 가는 사람은 한 사람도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 자유애국 국민들은 반드시 가야 되고, 반드시 가는데 당일 투표를 반드시 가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CCPOUT, 아까 우리 이 김상순 박사가 그 말씀하셨는데, 여러분들 최근에 나온 책 그 계명대학교 교수 이지영 교수가 쓴 초한전이라는 거 읽어보셨습니까? 예, 초한전을 보면은 지금 대한민국의 부정선거를 포함해서 요소 요소에 중국 공산당의 그림자가 다 있고 거의 대한민국을 장악한 상태에 있다는 걸 여러분들 느끼실 겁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6월 3일 바로 40일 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을 똑바로 뜨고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 윤석열 대통령을 그 정신을 이어받을 수 있는 사람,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누군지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 사람 반드시 당선되게 해서 대한민국 바로 잡지 아니하면 저는 4, 5년 더 살 수 있을까, 3, 4년 살 수 있을까 모르지만은 우리 아들, 딸이 아니라 손주들 그 세계, 그건 정말 비참한 나라에서 살게 되는 것, 이것만은 무슨 수를 써서도 막아야 되겠다. 그런 일념으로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이렇게 나오신 거 새로운 결단을 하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이 대한민국 6.3 대통령 선거 반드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후보를 꼭 선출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